불볕더위가 이어지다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그치자마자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중간이 없는 극한 날씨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중순 극한 호우가 쏟아진 충남에서는 잠정 피해액이 3,300억 원을 넘어섰고 이제 겨우 응급 복구가 마무리 단계인데요. 복구 작업을 하다가 언제 또 폭염에 쓰러질지, 또 큰 비가 갑자기 내려 2차 피해가 발생할지 주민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최기웅 기자입니다.
지난달 17일 하루 동안 321mm의 물폭탄이 쏟아졌던 부여군 규암면 일대, 수박과 오이 등을 재배하는 시설하우스 등 60헥타르가 물에 잠겼습니다. 20년 빈도 기준으로 설계된 배수장에 70년에 한 번 있을 법한 극한 호우가 쏟아지자 배수시설은 있으나 마나였습니다.
비가 오는 12시에서 1시 사이에는 물이 별로 안 찼어요. 근데 그 이후에 배수를 못 시키니까 역류를 한 거예요.
지금까지 잠정 집계된 충남의 호우 피해액은 3,300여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특별재난지역 지정 기준을 넘어선 지자체가 당진, 아산 등 모두 10개 시군에 달하지만 현재 지정된 곳은 서산과 예산 두 곳뿐입니다. 지난 1일 대통령 주재 첫 시도지사 간담회에서 김태흠 충남지사가 가장 먼저 특별재난지역 추가 선포와 설계 기준 상향 등을 요청한 이유입니다.
인명피해가 있는 이런 부분들은 더 100년이면 100년, 150년, 150년으로 높이고, 그다음에 주거 농작물 같은 경우는 70년, 70년 아니면 좀 낮게 이렇게 해서 가고.
응급복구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지만 완전 복구까지는 아직도 갈 길이 먼 상황입니다. 주민들은 언제 다시 큰 비가 내릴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불볕더위가 이어지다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그치자마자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등 폭염과 폭우를 오가는 극한 날씨가 반복되고 있어서입니다. 취약한 지반 붕괴 등 2차 피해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또다시 큰 비가 내리면 피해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응급복구 현장을 포함해서 추가 피해 예상 지역을 선정해 수시로 돌아보고.
극한 호우로 인한 피해를 빠르게 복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구 복구를 통한 근본적인 수해 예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경입니다.